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은 매일매일 행복합니다. 이런 삶은 아닙니다. 항상 이 기쁨과 근심이 공존하는 삶을 삽니다. 이게 우리가 경험하는 현실이죠. 고린도후서 사 장에 보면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 버림받 받아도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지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답답한 일을 당, 답답함을 당했다는 거죠. 답답하다는 것이죠. 그러나 낙심치 아니하고 또 박해를, 박해를 받았다. 박해를 받는다는 거죠. 또 그러나 버림받지 않고 사방으로 우겨삼을 당하고 그러나 또 싸이지 않고 거꾸로 트임을 당하나 또 망하지 않고, 이런 두 가지 상황이 예수 믿는 삶에는 공존한다는 것입니다. 완전히 함께 공존할 수 없는 이런 상황이 공존하는 걸 오늘 말씀이, 오늘 아, 아까 읽었던 말씀이 보여주는 것이죠. 그러므로 어, 예수 믿는 성도의 삶은 기쁨과 하늘의 기쁨과 또 땅의 근심이 공존하는 삶이다 하는 것을 이해하셔야 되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어, 낙심에 사로잡히지 않는다는 겁니다. 잠깐 근심할 수는 있는데 속히 빨리 기쁨으로 균형을 잡으라는 것이죠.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기쁨의 균형을 잡는 삶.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시련이 근심을 가져오는데 어떻게 빨리 기쁨의 균형을 잡을 것인가, 그런 부분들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 자신의 삶에 한번 적용시켜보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우리를 근심에 빠지게 만드는 여러 가지 시험이 온다 하는 것을 알고 계시고 또 대비하고 계시고 막상 왔을 때 아, 올 것이 왔구나 알고 대처를 하시라는 것입니다. 항상 내한테 기쁜 일만 생긴다 이렇게 착각하고 살면 감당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시험이 온다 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고 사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시험이라고 번역한 단어는 시련을 얘기합니다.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다양한 색깔과 다양한 방법과 다양한 길과 다양한 때에 다양한 모양으로 시련, 시험이 온다는 것이죠. 초대교회 성도들이 주로 받았던 시련은 무엇이겠습니까? 박해입니다. 황제 숭배를 강요했습니다. 어, 황제를 신격화시키고 그 황제에게 절하도록, 예배하도록, 향을 피우도록 어, 그렇게 요구를 했는데 예수 믿는 사람은 도저히 그걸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우상숭배가 되니까. 그래서 핍박과 박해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그리스도인의 가치관, 그리스도인의 삶 자체가 핍박을 불러오게 되어 있습니다. 어, 베드로전서 사 장 삼 절 사 절을 보시면 너희가 음란과 정욕과 술 취함과 방탕과 향락과 무법한 우상 숭배를 하여 이방인의 뜻을 따라 행한 것은 지나간, 지나간 때로 족하도다. 이러므로 너희가 그들과 함께 그런 극한 방탕에 다름질하지 아니하는 것을 그들이 이상히 여겨 비방하나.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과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이질적이기 때문에 왜 너희는 그거 안 하니? 왜 우리는 우상숭배도 하고 우리는 술도 먹고 우리는 음탕한 일도 행하고 여러 가지 안 좋은 일을 행하는데 왜 너희들은 안 하니? 왜 깨끗한 척 하는데, 거룩한 척 하는데? 그렇게 하면서 핍박을 한다는 것이죠. 자기 양심에 이 가책을 느끼게 되니까 그걸 갖다 지워버리고 싶어서 더욱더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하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술 마시지 않는 것, 왜 그것 갖고 우리를 핍박합니까? 그죠? 주일 예배 드리는 것 갖고 왜 우리를 핍박합니까? 제사 안 하는 거 가지고 왜 우리를 갖다가 힘들게 만들고 핍박합니까? 자기도 모르게 자신 안에 있는 자기 죄성을 보게 만들고 그것이 불쾌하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못하도록 핍박을 가하는 것입니다. 또 초대교회 성도들은요, 경제적인 손실, 경제적 핍박을 당했습니다. 당시 장사를 하려고 하면 협동조합에 가입이 되어야 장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건을 떼올 수 있고 팔 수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협동조합은 반드시 수호신을 섬겼습니다. 우상숭배를 한 것이죠. 그래서 그, 어, 하는 장사가 잘 복을 받게 해달라고 가서 제물 드리고 예배 드리고 절하고 하는 행동을 해야 됩니다. 꼭 우리나라의 고사 지내는 것 같이 그걸 해야지 되는 것이죠. 근데 그걸 예수 믿는 사람은 못하는 겁니다. 거부하죠. 거부하면 장사를 못합니다. 이게 짐승의 표를 받지 않으면 어, 상거래를 못한다는 얘기가 계시록에 나온 얘기가 그 당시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경제적 손실을 당하는 것이죠. 우리는 또 어떻습니까? 이 시대는 주일 성수하는 것 때문에 또 그 술 먹고 그 막 그 상사들한테 비임 맞춰주고 또 뇌물도 주고 이런 행위를 하지 않기 때문에 진급에 불이익을 당하는 것은 뭐 우리가 흔히 듣고 아는 얘기지 않습니까? 이런 식으로 경제적 손해를, 경제적 핍박을 받습니다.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핍박을, 박해를 받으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제대로 믿으려고 하면 박해가 오게 되어 있고, 또 주님과 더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이런 핍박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또 어, 어떤 시련과 핍박이 초대교회 성도들한테 있었을까요? 이 버림당하는 것, 배신당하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탁 하고 핍박이 오니까 등을 치고 배신을 하거든요. 그런 걸 잘 당했던 분이 바로 사도 바울이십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십 절에 보면 데마는 나를 버리고 세상으로 갔다, 그런 말씀을 하시죠. 그러면서 나와 함께한 자가 하나도 없고, 이 사도 바울이 이제 감옥에 갇혀가 고난을 당하는데 이거 하루 이틀 풀릴 줄 알았는데 안 풀리거든요. 이 년이 지나도 안 풀리고 드디어 로마까지 가가지고 로마 황제한테 재판을 받아야 돼요. 상황 속에. 이런 고난 가운데 들어가니까 그전 기적이 일어나고 표적이 일어나고 귀신이 나가고 병자가 고침받고 이럴 때는 다 따라다녔던 사람들이 이제는 감옥에 들어가가지고 그래 되니까 떠나는 겁니다. 배신당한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쓰라릴까요? 우리 성도님들 우리도 배신당하잖아요. 그렇죠? 참 믿었던 사람들한테 뒤통수 맞고 또 믿었던 사람이 뒤에서 우리를 비방하는 얘기를 듣고 그렇게 할 때 속이 쓰리지 않습니까? 이 시련이거든요. 이런 시련들을 다 우리 선배들도 초대교회 성도들도 경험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 가지 시련이 옵니다. 특히 주님과 친밀한 관계, 기쁨의 관계, 신앙이 좀 더 깊어지고 신앙의 맛을 알 때쯤 되면 꼭 이런 시련이 옵니다. 이렇게 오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게 흔들죠, 우리를 막. 이처럼 여러 가지 시련이 온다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시고 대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시련이 올 때 기쁨의 균형을 잡아야 합니다. 이런 기쁨의 균형을 잡기 위해서 로이드 존스는 몇 가지 어, 지침을 얘기합니다. 제가 간단하게 요약하겠습니다. 예, 영적 침체 책 읽고 계신 분도 있고 한데, 그 로이드 존스가 설교문을 그대로 어, 녹취를 해놓은 거기 때문에 이게 논리가 왔다리 갔다리 하고 앞에 했던 얘기가 또 뒤에도 나오고 막 이렇게 좀 섞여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간단하게 이 지침을 말씀드리면, 첫째, 시련이 닥친 이유를 찾으라는 겁니다. 우리가 어떤 증상이 생길 때 덮어놓고 하나님 이 증상이 사라지게 해달라고 막 부르짖고 기도하는 것은 아무 도움이 안 됩니다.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생겼습니까? 라고 원인을 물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원인을 깨닫게 만들어주세요. 그럼 그 원인을 해결하면 증상이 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삶의 가장 큰 기술이 질문을 잘하는 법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무슨 이유 때문에 이런 일이 옵니까? 저에게? 왜 이 시련이 저에게 닥쳤습니까? 그렇게 시련의 목적에 대해서 질문을 할 수가 있고 그렇게 찾아야 됩니다. 하나님과 기도하는 가운데 왜 내가 지금 이런 시련 가운데 빠지고 이 시련을 이 나에게 온 목적이 뭔가 하는 것을 찾아보라는 것입니다. 어, 오늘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니, 이 잠깐이라는 것에 좀 주목을 해보십시오. 하나님이 집어넣었다는 겁니다. 여기다. 그죠? 필요하기 때문에.
잠깐 집어넣었다는 겁니다. 이 시련 가운데, 이, 이 시련의 도가니 속에 나를 집어넣었다는 것이죠. 왜? 왜 집어넣습니까? 하나님께서? 목적이 있으니까. 우리에게 일어나는 어떤 일도 이유 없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목적 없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참새가 한 아싸리에 팔리는 것, 참새가 한 마리 떨어지는 것도 하나님의 허락과 섭리 없이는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말씀하시는데, 하물며 그 피값 주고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사신 하나님의 백성의 삶에 일어나는 문제가 어떻게 그냥 우연히 아무 목적 없이 일어날 수가 있겠습니까? 특히 그 시련이 목적 없이 다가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나에게 어떤 시련이 왔다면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시려고 하는 것입니까? 이런 시련을 통해서 제가 훈련되어야 될 부분이 무엇이고 배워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하고 질문을 해야 됩니다. 시련의 목적이 어떤 목적이 있겠습니까? 첫째, 징계가 있습니다. 징계. 히브리서 십이 장 육 절에 주께서 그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시고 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가 신학적 나태에 빠지면 시련이 옵니다. 일어나라고 깨우는 시련이 오는 것이죠. 영적 게으르고 영적 훈련이 안 돼 있으면은 우리를 막 깨우십니다. 징계를 하십니다. 또 마땅히 해야 될 영적 성취를 못하고 실패하게 될 때 우리가 징계하십니다. 채찍질 하십니다. 아, 내가 지금 징계를 받고 있네요. 징계를 받으면 그 일을 깨닫고 돌이키면은 해결이 되는 것이에요. 시련은 벗어나게 되는 것이죠. 이게 징계인지 살펴야 되는 것입니다. 또 어떤 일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시련을 가져다 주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아무 뭐 영적인 실패, 영적인 나태와 게으름도 없고 지금 열심히 기도하고 막 달려가는데 이 시련이 왔다. 그러면 어떤 큰 일을 맡기시기 위해서요, 준비시키기 위해서 시련을 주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 때가 누구 누구에게 주셨습니까? 요셉 같은 경우, 또 다윗 같은 경우 어, 그런 깊은 사망의 골짜기에 집어넣지 않습니까? 사람 준비시키려고, 큰 일 감당할 수 있는 일꾼 만들려고 어, 그렇게 시련을 갖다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시련 오면 견디는 것밖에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 때가 언제인지 모르지만. 근데 알고 있으면 견딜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이죠. 이걸 물어야 됩니다. 또 더 큰 시련을 대비하기 위해서 시련을 주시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너무 평안하다가 갑자기 시련을 만나면은, 큰 시련을 만나면 감당이 안 돼요. 완전히 주저앉아 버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큰 어떤 핍박이 오는데 이걸 갖다가 감당시키기 위해서 잔잔한 시련들을 보내실 때가 있습니다. 준비하도록. 근데 이런 걸 몇 번 고비를 넘어가면 큰 게 와도 무너지지 않습니다. 이겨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이 준비시키기 위해서 보내는 시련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근데 오늘 말씀을 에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나타나는 중요한 징계, 시련의 목적은요, 믿음을 연단하기 위해서입니다. 믿음을 연단하기 위해서.
칠 절 보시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고 하신다. 믿음의 확실함, 믿음의 연단이죠. 믿음의 연단을 위해서 시련이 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 금을 얻기 위해서, 순금을 얻기 위해서 반드시 금을 재련시켜야 됩니다. 도관에 집어넣고 없어질 금도, 주님이 오시면 이 세상에 오면 이제 금은 뭐 귀하지 않아요. 발에 채 있는 게 금입니다. 이 없어질 금도, 그 가치가 사라질 금도 단련시키고 재련해서 뽑아낸다면 하물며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믿음, 이 믿음을 단련시키는데 어떻게 시련을 주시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성도의 삶은 믿음에서 믿음으로지 않습니까? 믿음으로 구원받고 믿음으로 살고 믿음으로 하나님 나가고 믿음으로 또 하나님 나라에 가서 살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믿음을 단련시키기 위해서 반드시 시련이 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이 믿음 안에 있는 불순물들을 다 드러나게 만드셔서 순결한 믿음으로, 확실한 믿음으로, 견고한 믿음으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만들어 가시는 것이죠. 우리 다 우리 스스로 뭐 믿음이 좀 괜찮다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뭐 믿음 괜찮겠지. 그러나 시련 오기 전에는 장담 못합니다. 딱 시련을 만나봐야지 우리 믿음의 수준이 드러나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큰 시련을 만나든지 작은 시련을 만나든지 딱 시련을 만나면 우리 믿음의 현주소가 드러납니다. 내가 얼마나 순결한 믿음을 갖고 있는지, 확고한 믿음을 갖고 있는지, 아니면 불순물이 많은지 하는 것이 드러나죠. 보통 시련을 만날 때 우리가 깨닫는 게 뭡니까? 내 믿음이 참 부족하다. 내가 잘 믿는다고 생각했는데 내가 하나님을 신뢰 안 한다. 시련이 닥치니까 사람 찾아 쫓아다니고 사람한테 도움 얻으려고 하고 밤잠 못 자고 끙끙거리고 앓고 아이고 아이고 낙심해가지고 막 일어서지도 못하고, 아, 그렇게 내 믿음이 드러나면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이야, 이건 내 믿음이 형편없구나. 이거 어떻게 이래가지고 주님 주신 일들을 감당해낼 수가 있겠는가. 그렇게 시련을 만나면서 내 믿음의 현주소를 깨닫게 되고 주님을 더 붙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것이죠. 그래 단련돼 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련을 주시는 것입니다. 이 아브라함 얘기가 다 그 얘기잖아요. 아브라함한테 계속 시련을 주시잖아요. 주시고 또 주시고 또 기다리게 하시고 인내하게 만드시고.
나중에 이제 아브라함이 어떤 믿음까지 갑니까? 이삭을 모리아산에 바치라고 하는 시험이 와도 흔들리지 않죠. 그대로 순종해버립니다. 저는 하나님 신뢰합니다. 백 퍼센트 신뢰합니다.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간에 저는 백 퍼센트 신뢰합니다. 주저함도 없어요. 그 얘기 떨어진 새벽에 바로 다 준비해가지고 가버리고 주저함이 없습니다. 이삭이 아빠 양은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어, 하나님 준비하셔. 묶어가지고 바로 막 하나님이 급하시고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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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내가 네 마음 알아. 네 믿음 알았다. 그만. 하나님이 급하셔가 제자할 만큼. 이게 그냥 생긴 게 아닙니다. 그 숱한 기간 동안 연단받고 연단받고 연단받았기 때문에 이 믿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믿음의 시련을 만나면 인내하는 믿음으로 바뀝니다. 인내하는 믿음으로. 우리 어린아이들은, 우리 어린아이를 보면, 아기들을 보면 뭐가 성숙되어 있지 않습니까? 참지를 못, 기다리지를 못합니다. 짱 기다려 하면 절대 못 기다립니다. 지금 지금 막 떼쓰고 울고, 안 사주면 막 들어누워서 발버둥 치고. 이 어린아이니까 그렇게 하는 거거든요. 근데 사, 이 애들이 성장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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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뭐가 있습니까? 기다려 하면 기다릴 줄 아는 거죠. 다음번에 하자 하면은 수긍을 합니다. 이게 성숙함입니다. 영적인 어린아이 상태, 영적인 성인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앙이 어리면 어릴수록요, 하나님이 기도 응답을 즉시 안 해주면 막 미쳐버립니다. 불평불만하고 나자빠지고 잠수 타버리고, 조금만 시련이 와도 그렇게 넘어가 버립니다. 근데 신앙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상황관계 엎치락뒤치락해도 별로 요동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심지가 견고한 자, 심지가 견고한 자는 하나님만 의지하는 자, 평강에서 평강으로 지키시리라. 마음이 움직이지 않아요. 그게 성숙한 사람이죠. 우리 성도님들 어떻습니까? 본인 믿음이 어느 정도 수준이라 생각하십니까? 시련 가운데 만나보면 우리 믿음의 현주소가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처럼 믿음의 연단을 위해서 우리 주님이 크고 작은 시련들을 마구마구 보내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여기 확실함이라고 번역한 것은 보증서를 말합니다. 우리가 금은방에서 금팔찌, 금목걸이 사면 뭘 줍니까? 예, 이십사 케이 혹은 십팔 케이 보증서를 주지 않습니까?
믿음의 확실함, 믿음의 보증서. 그래야지 주님 오실 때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시련이 오면 원인이 뭘까? 징계면 빨리 고치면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의 믿음을 단련시키신 것 같으면은 주님을 더 의지하는 대로 나가야 되는 것이고, 나의 미래를 준비시키고 있다면 그 묵묵히 주님의 때를 기다리고 참아내는 것이고, 그렇게 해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이 기쁨이 돌아요. 시련의 목적을 알게 되면 근심에서 기쁨으로 균형추가 착 하고 움직입니다. 이건 경험해 보시는 분은 다 알 겁니다. 아 하고 깨달아져요. 기도하다 보면 깨달아집니다. 질문하고 기다리면 깨달아집니다. 그러면은 아주 그 낙심에 찼던 마음들이, 답답한 마음들이 탁 하고 바뀌기 시작합니다. 평강으로 바뀌기 시작하죠. 이 기쁨의 균형을 잡는 것입니다. 또 시련 가운데 있을 때는 우리가 또 기억해야 될 말씀들이 있습니다. 상기해야 될 말씀들이 있죠. 붙잡아야 될 부분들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 보시면은 잠깐 근심하게 된다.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잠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시련의 기간이 딱 있습니다. 하하, 아, 이 자녀는 이 정도 시련을 줘야 되겠다. 이 자녀는 이 정도 시련을 줘야겠다. 딱 기간이 있습니다. 어, 다윗 같은 경우는 십 년 정도 시련이 딱 들어가는 것이죠. 그거 끝나고 나면 졸업입니다. 요셉은 좀 길었죠. 요셉은 좀 길었습니다. 그, 어, 이것처럼 모두 다 어떤 한 기간, 잠깐이, 잠깐 기간이 있어요. 어떤 사람은 뭐 한 주, 어떤 사람은 한 달, 어떤 사람은 이 년, 삼 년, 어, 이런 식으로 기간이 있다는 것입니다. 잠깐입니다. 잠깐. 그 기간이 끝나면 시험의 목적이 성취되면 싹 순식간에 사라집니다. 언제 사라졌는지 모를 정도로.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삼 절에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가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하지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그렇기 때문에 어, 뭐 사방이 온통 어둡고 늘 뭐 답답하고 기도해도 뭔가 시원하지 않고, 어, 기억하십시오. 잠깐이라는 거, 잠깐이라는 거. 그 다음 어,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가를 늘 상기해야 됩니다. 그 베드로전서 일 장 우리가 육 절, 칠 절을 읽었는데 그 앞에 삼 절, 오 절, 구 절이 어, 이 얘기가 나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고, 그죠? 우리는 거듭났고 산 소망이 있다 하는 것을 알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사 절 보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우리는 천국 소망을 갖고 천국 유업을 갖고 있는 백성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실패해도 실패할 수 없는 인생이죠. 죽어도 죽지 못하는 인생이고 죽을 수 없는 부활하는 인생이고 모든 걸 다 빼앗겨도 다시 얻을 수밖에 없는 그런 승리한 인생이다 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오 절 너희는 말세에 나타내기로 예비하신 구원을 얻기 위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능력으로 보호하심을 받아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를 감싸고 우리를 보호하고 있다는 것이죠. 다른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 그렇게 로마서 팔 장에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이런 말씀들을 상기하라는 것입니다. 이게, 어, 로이드 존스 책 뭐 지금 사서 보시는 분도 있고 한데, 어, 그 원리 중에 침체에 빠져서 벗어나는 원리 중에 하나가 뭡니까? 자기 자신한테 말을 거는 것이죠. 예. 근데 아, 책도 좋습니다. 뭐 그 내용도 좋습니다. 은혜가 됩니다. 아, 그렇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실제적으로 적용을 해야 된다. 자기 삶에. 자기한테 대화하고 계십니까? 대화를 하는 것과 하지 않는 것 천지 차이입니다. 저는 답답한 일이 있으면 집을 오가는 차 안에서 저한테 소리칩니다. 왜 뭐가 답답한데? 예수님께서 너를 십자가에서 피 흘려 가시면서 죽음에서 건지셨는데 뭐가 답답한데? 지금이 죽음 상황이냐? 사망도 나를 갖다 이기지 못하는데 왜 네가 지금 답답해요 걱정하는데? 내가 주님 안에 누구인지를 얘기해야 되는 거예요. 나를 질책해야 되는 겁니다. 정신 차리라 말해야 됩니다. 최수혁 정신 차려라. 왜 네 마음이 답답한데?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 쌓이지, 쌓이지 않는다고 말씀하셨는데 왜 네가 답답해가지고 지금 기분이 낙심되어 있는데? 일어나. 기뻐해. 주 안에서. 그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자, 그렇게 몇 마디만 얘기하면요, 확실히 달라진다는 걸 깨닫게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이게 마음을 지키는 것이 생명의 근원이, 근본입니다. 근원. 그러므로 어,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그냥 설교만 듣고 끄떡끄떡하다 가는 걸 전혀 원치 않습니다. 한 단계 나가고 한 단계 나가야 되는 것이죠. 이게 우리의 영적 수준의 영적 그릇인데, 그러면 지금 영적 침체라는 주제를 가지고 지금 오늘까지 십육 주 설교를 했습니다. 그러면 뭔가 변화가 있어야 되는 것이죠. 침체가 벗어지고 마음의 불이 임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중심을 잡고 균형을 잡고 나아가는 그런 성취, 승리, 돌파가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습니까, 성도님들? 되고 있습니까? 원리를 부단하게 자신의 말씀, 말씀을 자기에게 적용을 시키십시오. 머리에 있는 것이 가슴에 오도록. 어, 그렇게 해보십시오. 그렇게 된다면 반드시 놀라운 영적 승리를 경험하게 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네, 다음 주에도 힘있게 만날 수 있도록 찬송하고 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